올해 부산 롯데월드는 패밀리 어트랙션도 4종 추가되고 티니핑과 콜라보해서 하츄핑, 반짝핑, 빛나핑, 초롱핑이랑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여행 일정 짜주는 여행 일짜 여행입니다. 부산 롯데월드는 2022년 3월 31일에 개장하여 오픈한 지 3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놀이공원으로 부산 기장군에 위치해 있어서 오시리아역에서 1번 출구로 나와 쭉 걸어오면 되기 때문에 자동차를 가지고 오지 않아도 편히 올 수 있는 곳이랍니다. 부산 롯데월드의 입장료는 성인 47,000원, 청소년은 39,000원, 어린이 33,000원으로 제휴카드가 있으면 2만원 초반대, 제휴카드가 아니더라도 3만원대로 이용할 수 있고 입구와 가까운 AB 주차장을 이용하면 빠르게 입장할 수 있답니다. 주말이나 극성수기에는 만차를 대비해 임시 주차장도 운영 중이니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주차요금은 롯데월드 파크를 이용하면 1일 최대 6,000원에 이용 가능하고 여기서 모바일로 정산하면 3,500원에 가능하니 모바일로 주차요금을 꼭 정산해서 아까운 돈 날리지 말아주세요. 부산 롯데월드에 왔다면 딱 4글자 자이언트라는 단어만 기억하시고 아시아 최초 어트랙션인 자이언트 디거, 자이언트 스플래시와 그리고 자이언트 스윙은 꼭 타주셔야 하는데 정문에서부터 제일 크게 보이는 세 가지 어트랙션이 바로 이 자이언트들이랍니다. 먼저 자이언트 디거와 자이언트 스윙은 정문에서 이 왼쪽 지름길으로 쏙 들어오면 바로 만나볼 수 있답니다. 먼저 자이언트 스윙은 3대 자이언트 시리즈 중 하나로 대구 이월드 메가스윙과 경주월드 크라크처럼 360도 회전하지는 않지만 최고 높이 44.8m, 최고 속력은 시속 110km로 국내 프리즈비 기종 중 제일 높고 제일 빠른 기종으로 속도감이 엄청난 친구랍니다. 최고각인 120도까지 올라가서 자이언트 디거가 낮아 보이는 순간이 있는데 그때는 진짜 눈이 질끔 감아지더라고요. 서울 롯데월드 자이로 스윙은 시속 80km이고 경주월드의 토네이도는 시속 75km라서 더 강한 스윙을 즐겨보고 싶은 분들은 이 자이언트 스윙을 꼭 타주셔야 합니다. 자이언트 스윙과 같이 언더랜드 구역에 위치한 자이언트 디거는 급발진 코스터로 현재 전 세계에 8대밖에 없는 기종으로 3.5초 만에 시속 105km로 급발진하고 약 1km의 트랙을 고속 주행하면서 빠른 속도와 더불어 540도 회전 구간을 두 곳이나 지나는 운행시간만 무려 3분 15초인 국내에 있는 철제 롤러코스터 중 최장 길이의 명예를 가지고 있는 어트랙션이랍니다. 막상 타보니까 양쪽이 확 트인 시야감은 상당히 좋지만 안정감이 너무 좋아서인지 airtime이 잘 안 느껴져서 롤러코스터만의 고유의 아찔함은 살짝 아쉽긴 했습니다. 자이언트 스플래시는 아시아 최대 규모 스플래시 어트랙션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낙하 높이가 높은 후룸라이드인데요.
바이킹처럼 왼쪽으로 높게 갔다가 오른쪽으로 오면서 제일 높은 고점인 높이 44.6m에서 2000톤의 물이 담긴 수로를 향해 시속 100km로 급하강하며 엄청난 물보라를 일으키는데 airtime도 있어서 시원함과 스릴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플래시는 비수기나 평일에는 한 대만 운영해서 대기 시간이 좀 더 있을 수 있지만 성수기 때에는 두 대로 운영하기 때문에 엄청 오래 기다릴 것 같지는 않고 티익스프레스 정도 즐길 수 있는 분들은 이 자이언트 스플래시도 큰 어려움 없이 탈 수 있기 때문에 꼭 타보셨으면 합니다. 부산 롯데월드는 최상급 세 가지 어트랙션인 자이언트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어린 꼬마 친구들을 위한 어트랙션들인데요. 초등학생 고학년 친구들에게는 오거스 후룸과 범퍼카를 추천하고 어린이 친구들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은 쿠키 열차를 추천드릴게요. 아기돼지 범퍼카, 날아라 꼬꼬 등 아이들이 탈 수 있는 게 정말 많이 있고 어린이용 어트랙션들은 동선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조이풀 메도우와 중앙 쪽에 몰려 있답니다. 부산 롯데월드의 모든 어트랙션들이 궁금한 분들은 상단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부산 롯데월드 하면 이제 정말 유명해진 가성비 맛집으로는 음식 맛도 깔끔하고 가짓수도 다양한 조이풀하우스인데요. 조이풀하우스는 아기돼지 범퍼카 바로 옆에 있는데 성인 기준 평일 12,900원, 주말 14,900원으로 다른 음식점에 비해 저렴한 편이고 떡볶이, 튀김, 순대, 돈가스, 스파게티, 한식과 같이 남녀노소가 다 좋아할 음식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선택지도 넓고 순대를 쌈장에 찍어 먹는 경험도 할 수 있어서 가성비 좋게 든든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께는 여기를 꼭 추천드릴게요. 또한 중식당 신차이는 중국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맛집인데요. 중식 마니아 남편이 정말 맛있게 먹었고 저는 볶음밥이 맛있더라고요. 꼬마 친구들을 데리고 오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볶음밥을 주문해서 먹여도 정말 잘 먹을 것 같았습니다. 신차이는 좀 기대하고 갔는데 특별한 맛까지는 느끼지는 못해서 어른분들만 가신다면 신차이보다는 조이풀하우스를 좀 더 추천드릴게요. 일자 여행이 짜주는 부산 롯데월드 여행 일정 완벽 풀코스로는 지금처럼 인기 있는 콜라보가 진행될 때에는 오픈 시간에 맞춰 AB 주차장에 주차하고 오전 11시쯤에 스릴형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자이언트 스플래시를 제일 먼저 즐겨주고 꼬마와 온 분들은 캔디 트레인부터 빠르게 타준 다음에 낮 12시에 토킹트리 앞에서 진행하는 티니핑 페어리 밴드를 잠시 즐겨줍니다. 어떤 공연인지 궁금한 분들을 위해 노래까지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낮 12시 30분쯤 조이풀하우스에서 식사를 해줄 건데요. 부산 롯데월드 간식으로 유명한 게 콜팝일 정도로 시그니처 간식은 없으니 식사는 꼭 든든하게 해주는 게 좋답니다. 오후 2시에는 진짜 진짜 꼭 보고 왔으면 하는 게 바로 로티스 매직 포레스트 퍼레이드인데요. 진짜 공연 퀄리티가 너무 좋고 팬 서비스도 좋아서 무조건 보셔야 하는데 일자 여행의 꿀팁으로는 이 로얄가든 광장 가운데가 퍼레이드 명당 중에 명당이랍니다.
마지막에 여기서 춤추고 공연을 해주기 때문에 꼭 이 자리를 사수하시고 지나가면서 보실 분들은 매직캐슬 앞쪽에서 대기하면서 봐주셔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답니다. 오후 3시 30분에 티니핑 포토타임이 되면 빠르게 사진 찍고 바로 다음 티니핑을 찾아 전력 질주하면 두 곳 정도는 그래도 촬영하실 수 있답니다. 오후 4시가 되면 스릴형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자이언트 디거와 자이언트 스윙을 즐겨주시고 꼬마 친구들은 조이풀 메도우에서 어린이용 어트랙션들을 즐겨줄게요. 오후 5시 30분에는 가든 스테이지에서 로리스 블루밍 파티 공연이 있는데 정말 열심히 춤춰주시는데 공연 구성 자체가 정말 스읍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퀄리티는 별로라서 굳이 시간을 내면서까지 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후 6시가 되면 올해 부산 롯데월드에서 새롭게 개장한 귀신의 집을 즐겨줘도 좋은데요. 입장권과 별개로 5,000원의 유료 시설이라는 게 아쉽지만 귀신의 집을 경험해본 분들은 댓글로 경험담을 공유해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산 롯데월드는 나이트 퍼레이드 불꽃놀이를 하는데 불꽃놀이를 진행하는 날에 방문하게 되면 꼭 이 불꽃놀이도 놓치지 마세요. 현재 6월까지 티니핑과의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고 있어서 티니핑으로 꾸며진 캔디 트레인도 탈 수 있고 메인은 바로 이 티니핑 친구들과의 포토타임으로 매월 운영시간은 상이하고 주중에는 3회, 주말에는 4회 운영하며 15분 동안 짧게 운영되기 때문에 살짝 빠듯하긴 하더라고요. 하츄핑은 로얄가든 광장 앞에서, 반짝핑은 원더스테이지에서, 빛나핑은 토킹트리에서, 초롱핑은 회전그네 앞에서 만날 수 있는데 대기하는 사람이 많아서 한 사람당 한 30초 정도 인사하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부산 롯데월드도 역시 아쉬운 부분은 있었는데요. 부산 롯데월드는 중급 어트랙션은 없다고 볼 정도로 흔한 바이킹도 없고 롯데월드의 시그니처인 혜성특급 같은 기대했던 다크라이더도 없는 게 아쉽더라고요. 부산 롯데월드는 개장 때부터 점차 확장해가는 게 목표였어서 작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올해는 패밀리형 어트랙션을 4개를 추가할 계획이고 내년에는 2개 더 추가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올해 중형급이나 대형급 어트랙션은 들어올 계획이 없는지 제가 간 날에도 눈에 띄는 공사구역은 따로 안 보이더라고요. 올해와 내년에 생기는 어트랙션들이 개장하면 먼저 경험해보고 회초리가 필요한지 칭찬의 박수가 나오는지 솔직한 후기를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올해 잠실 롯데월드와 에버랜드가 콜라보한 캐릭터들은 22년도, 23년도에 큰 인기를 끈 거고 작년과 올해 유행과는 거리가 조금 먼데 그에 비해 부산 롯데월드는 그래도 가장 최근에 유행 중인 티니핑로 트렌드에 맞춰 빠르게 콜라보를 진행한 게 만족스러웠습니다. 스릴 어트랙션만 즐기기로 오기에는 분명 아쉽긴 할 테지만 부산 롯데월드도 어트랙션들을 추가한다고 하니 대중들이 만족할 만한 어트랙션들로 잘 선정해서 점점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경주월드처럼 커졌으면 합니다. 저도 부산 롯데월드처럼 트렌드와 대중들의 관심 방향에 맞는 여행 콘텐츠들을 다양하게 알아보고 가치 있는 여행지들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여행 준비되세요. 안녕!
Had a love like this before, so hear me out now. I'll say it just once more. Nobody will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yeah, treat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I'm truly madly ready. So let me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 Nobody will love you, yeah, love you like I do.